안녕하세요. 일등TV 박소장입니다. 아, 오늘은 아산시 배방읍에 나왔습니다. 배방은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아, 굉장히 이제 개발 호재가 있는 동네이기도 하죠. 배방역하고도 굉장히 가까운 곳에 위치한 전원주택에 나왔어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택의 모습이고요. 일단 위치부터 설명드리자면 배방역, 배방행정복지센터가 바로 붙어있죠. 배방역까지는 차량 약 십 분에서 십이 분 정도 걸리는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천안시청까지도 차량 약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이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희 주택 개요 살펴드리자면 일단 토지 면적이 상당히 넓어요. 알땅만 백구십오 평으로 이루어졌고요. 도로 삼십삼 평 정도가 어, 별도로 지분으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건축물 같은 경우도 이천이십삼 년도에 준공이 됐어요. 완전 따끈따끈한 신축 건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경량철골 구조로 이루어졌지만 파벽돌로 마감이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건축물 같은 경우 서른두 평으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이곳은 보전관리 지역이기도 하고요. 난방 같은 경우는 엘피지 사용하고 계시고 상수도는 지하수, 정화조는 개별 정화조 이용하고 계십니다. 일단 제가 도로 쪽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주택 진입로 모습인데 진입로 포장이 일단 완전히 잘 되어 있죠. 이 차선 도로로 되어 있어요. 진입로 자체도. 그래서 여기서 조금만 내려가시면 한 일, 이백 미터 정도만 내려가시면 큰 도로, 이 차선 도로가 있고요. 거기서 이렇게 진입로를 통해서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 진입로 자체도 이 차선 교차 통행이 가능한 도로이기 때문에 진입하시는 데서 굉장히 유리하실 것 같아요. 쭉 올라오시면 저희 주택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 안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저희 주택 이렇게 들어오시면 끝에 쪽에 바로 들어갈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요 쇠사슬이 지금 치워져 있는데 요거 치우시면 바로 안쪽에 주차가 가능해요. 주차되어 있는 거 보시다시피 버스가 주차가 되어 있어요. 안쪽까지. 그 정도로 주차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안쪽까지 차곡차곡 넣으면 세 대에서 네 대는 무리 없이 주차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측면 쪽 보고 계신데 전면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주택 전면 쪽에 전면 이렇게 전부 다 잔디마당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 추운 겨울인데도 불구하고 정돈이나 이런 것들이 관리 상태가 굉장히 깔끔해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텃밭을 이렇게 구획을 약간 분리해서 텃밭을 하고 계세요. 지금 고랑이 한 다섯 개 정도 지금 고랑이 되어 있, 있고요. 앞쪽에 전면 쪽으로 땅 토지 모양이 거의 정사각형이다 보니까 어, 토지가 상당히 여유가 있어 보이는 부분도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땅 자체도 좀 크고요. 백구십오 평으로 알땅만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넓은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한쪽에 뭐 흔들의자나 이런 것도 좀 갖다 놓으신 모습, 파라솔이나 이런 것도 좀 보이죠. 그리고 측면 쪽에도 토지가 조금 더 있어요.
측면 쪽에도 지금 토지가 상당히 여유가 있는데 요 공간 같은 경우 좀 정돈이 좀 안 됐습니다. 여기까지 정리를 좀 하셔서 어, 뭐 컨테이너 같은 거 갖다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니면 텃밭으로 한쪽을 쭉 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 텃밭 자체를 아예 없애버리고요. 여기 공간도 상당히 넓기 때문에 어, 그렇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엘피지 벌크통도 좀 보여요. 주택 전면 쪽에는 데크가 쭉 깔려 있고 그 앞쪽에 화단이 조금 되어 있거든요. 근데 데크 보시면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일반 목재 데크가 아니에요. 약간 세라믹이랑 합성된 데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리하기가 상당히 잘 되어 있고요. 앞에 안전바 같은 것도 좀 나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건물 외관이야 뭐 말할 것도 없을 것 같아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준공이 됐기 때문에 건물 외관, 내부 전부 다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계시더라고요. 어닝까지 지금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나 오늘 소개시켜드린 주택 같은 경우 이 차선 도로변에도 가깝지만 지대가 상당히 높아가지고 앞에가 뻥 뚫려 보여요. 앞에 조그마한 세컨하우스 같은 게 있는데 앞에 가리는 게 없습니다. 상당히 어, 도로 여건이나 조망이 좋은 점 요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어서 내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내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관문 통해서 들어오시면 전실, 그리고 제 우측에는 이렇게 붙박이 신발장이 쭉 잘 되어 있고요. 바닥 같은 경우는 띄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한쪽에는 픽스창까지 뚫려 있어 가지고 햇볕이 굉장히 잘 들어오겠죠. 그리고 슬림으로 된 이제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중문 통해서 들어오시면 저 뒤쪽으로 가면 이제 거실이 있지만 가기 전에 방이랑 욕실이 있어요. 일단 욕실부터 한번, 조그마한 욕실이 있으니까 보여드리고 넘어갈게요. 이 욕실 가기 전에 세면대가 바깥에 이렇게 하나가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 들어오시면 바로 손 씻고 하실 수 있는 용도로 바깥쪽으로 요새는 이렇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욕실이 있는데 지금 문 뒤쪽에 변기가 있어요. 그래서 잘 보이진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욕실이 약간 길쭉한 형태로 되어 있고 세면대가 바깥에 있다 보니까 안쪽에는 따로 설치를 안 하셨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은 그래도 넉넉하게 잘 되어 있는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맞은편 쪽에 방이 있어요. 방 한번 가볼게요. 어, 첫 번째 방인데요. 안방은 당연히 아닙니다. 안방 아니고 작은 방인데요. 작은 방 지금 큰 매트리스 하나 갖다 놓으셨고요. 옷장도 좀 있는데 방 사이즈는 다른 전원주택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방 크기 자체로만 봤을 때는. 여기는 이제 아이들 사용하는 방으로 사용하시면 좋겠죠. 창이 양쪽으로 되어 있는데 햇볕이 이제 강하게 들어오다 보니까 다 블라인드를 쳐놓으셨어요. 이렇게 작은 방 보여드렸고요. 이제 거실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옆으로 이제 거실로 왔는데요. 거실은 일단 화이트로 쫙 돼 있어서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층고가 워낙에 높아요. 층고가 굉장히 높아가지고 위에 실링팬도 좀 달려있는 모습, 그리고 그쪽에 간접등도 설치가 되어 있죠.
층고가 워낙 높다 보니까 개방감은 확실하게 있고요. 위에 그래서 픽스창까지 달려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거실 창호 같은 경우는 이중 샤시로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거실 크기도 굉장히 넓어요. 서른다섯 평 아파트 기준 거실 사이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거실은 굉장히 넓고요. 옆에 보시면 주방이 있는데 오픈형으로 되어 있죠. 거실이랑. 그러다 보니까 주방 자체도 굉장히 넓습니다. 싱크대는 일자 형태로 되어 있는데 상부장은 화이트, 하부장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고요. 식탁을 두 개나 갖다 놓으셨네요. 그래서 이건 육 인용 식탁 같은데 옆에는 사 인용이고요. 식탁 놓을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여유가 있다는 부분. 요렇게까지 필요 없으시면 식탁을 하나만 놓으시고 뭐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더 놓으셔도 나쁘지 않겠죠. 옆에 공간이 상당히 여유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주방 옆에 문이 있어요. 이쪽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주방 옆에 공간 같은 경우는 이제 세탁실 겸 다용도실로 이용하는 공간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안쪽에 세탁기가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옆쪽에 이제 선반들이 되어 있어요. 혹시나 냉장고 많으신 분들 이쪽으로 차곡차곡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용도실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일 층 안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안방하고 첫 번째 보여드렸던 방하고 차이를 보냐면 일단 크기가 조금 더 커요. 한 일 미터 정도 폭은 더 넓다고 보시면 되고요. 창호가 역시나 이쪽도 마찬가지로 양쪽으로 달려있는 모습 보실 수 있죠. 이중 샤시로 해가지고 잘 되어 있, 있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화이트다 보니까 굉장히 깔끔한 모습 있어요. 그리고 옆쪽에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지금 드레스룸 보시면 옷장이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 보통 여기다 이제 붙박이장 같은 걸 많이 하시죠. 그러면 총 세 칸 정도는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아니면 기역자로 좀 꺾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 옆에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안방 욕실 같은 경우는 타일 상태는 일단 굉장히 깨끗해서 말할 게 없을 것 같고, 변기랑 세면대, 그리고 옆쪽에 샤워할 수 있는 샤워기가 따로 달려있는 모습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지금 건축물 대장상 일 층 서른두 평으로 되어 있는 주택을 보여드렸고요. 이어서는 서비스 면적 이 층 다락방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다락으로 올라왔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현재는 뭐 드럼 같은 거를 두 개나 갖다 놓으셨네요. 공간이 굉장히 큽니다. 안방 두 개 합친 것보다 조금 더 클 것 같아요. 공간 자체로만 봤을 때는. 그 정도로 상당히 큰 다락이 있습니다. 여기는 서비스 면적이기 때문에 면적상 안 들어가서 실제 사용하는 면적은 훨씬 더 넓다고 보시면 되죠. 여기도 잘 사용하시면 제가 볼 때는 침실 같은 걸로 같이 이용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약간 박공 형태로 되어 있긴 하지만요. 그리고 창호도 굉장히 큰 창호가 달려 있어요. 이 층 창호 보시면 양쪽으로 달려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아산시 배방읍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린 주택 같은 경우 천안 가기도 상당히 수월하고 배방역까지도 그래도 가깝죠. 오늘 소개시켜드린 매물 궁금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저희들이 빠르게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